요 직접 선택툴로 여기 이제 직접 선택툴 있습니다. 하얀색 화살표로 여기 있죠. 여기 앵커라고 있습니다. 앵커라고 있습니다. 9번입니다. 앵커를 딱 누르시면은 얘가 선택이 되는데 이제 좌측 상단에 보시면은요, 옵션이 있는데 anchor point converter라는 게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컨버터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거는 요거는 직각을 만들어주는 거고요. 얘는 곡선을 만들어주는 겁니다. 그래서 요거를 한 점을 잡았을 때 요거 누르면 곡선이 되고요. 직선, 곡선, 직선, 곡선, 직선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이 앵커 포인트를 딱 잡았을 때 여기 anchor point라고 컨버터라고 있습니다. 여기서 보면은 옵션이 있어요. 그래서 얘를 딱 누르면 둥글게 됩니다. 다시 얘를 누르면 직각이 됩니다. 둥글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요거를 이렇게 여의봉을 당겨보세요. 여의봉을 이렇게 당겨보세요. 마찬가지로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를 클릭하고 컨버터 중에 둥근 거 있습니다. 이걸 눌러서 당겨주시고 당겨주시고 여기 마찬가지로 여기를 딱 잡은 상태에서 이거 누른 상태에서 당겨주시고 당겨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 잡은 상태에서 이거 누르시고 당겨주시고 당겨주시고 그럼 이렇게 크로바가 됩니다. 중요한 건 요겁니다. 요게 둥글게 해주는 거, 각지게 해주는 겁니다. 그래서 얘는 직접 선택토로 이 앵커 포인트를 잡았을 때 옵션이 뜨는 겁니다. 하나만 잡았을 때.